오늘 할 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오늘은 예은이한테 돈 주지 말고 <laughs> 저, 저, 저기요?
아,
자, 오늘 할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옆에서
I want to fuck with America.
야! 가만히 있고.
아, 싶다.
I want sex with America. Trust me. I want to fuck him. Trust me.
왜 믿는데 그걸?
왜? 어, 어, 뭐 얼마나 대단한 걸 준비했길래 날 이렇게 오래 기다리게 한 거야?
그대를 만나고 거친 바람 속에도
Wow.
젖은 지붕 밑에도.
His song skill is very good. Trust me.
야, 너 나와봐 너.
He's very good singer. Trust me. You you want some you want some whiskey?
얘라 얘라 프로포즈하는 사람 이 사람 아니야? 나 나다 나다.
아, 미안 미안.
아니 스틸러가 있어 왜? 예은아, 우리 만난 지 지금 오 년째잖아.
아,
십만 원만 빌려줄 사람.
예은이가 이제
It's really emotional.
야, 갤럭시 급초한다. 갤럭시 급초.
야, 얼마냐 그거?
This is very good.
얼마 얼마?
You want some beer?
예은이가 오 년 전부터 나에게 늘 했던 말이 있었잖아.
This American beer.
나 같은 동생은 나 같은 동생은 어디 없고 내가 나의 친누나가
Thank you thank you.
이거 뭐야?
Really good. Trust me.
뭘 자꾸 믿으래.
예은이가 예, 예, 예은이 예은이가 오 년 전부터 나한테 늘 했던 말이
뭘 자꾸 믿으래.
아, 저기 해리포터다.
있잖아.
Hello,
대박.
예,
Wingardium Leviosa.
어, 야, 총 쏴진다 저거.
음,
감동적이었어.
오 년 전부터
계속 하세요. Trust me.
저기 잠시만요. 그 저기 그, 저 따라와 보세요. <laughs> 오바마 씨는 오바마 씨는 저 좀 따라와 보세요.
따라도 이쪽이 이기지 않아?
야, 야, 투보 할 말 있대.
할
과자 존나 맛있다.
Really? Trust me. Give your cookie. Give your snack. Trust me. Oh, this is. Mm. This cookie is really good. Trust me. Let me be clear. 언제든지 원하는 많은 것을 향한 이거 지추지 않지. 어, 파편이가 뭐라로 알아. 핫 전멸. 핫.
전멸이 왜 덤블링을 하지?
얘들아, 이거 내 영상 맞지?
네, 맞아 맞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투보 영상 좀 도와줘.
야, 심지어 마이크도 뺏겼어. 야, 너 누구야?
뭐야, 가짜야?
예은아, 오 년 전부터 네가 나한테 말했던 것처럼
마이크 위치가 달라요.
고추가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고추가 말하고 있어요. 고추가 말하는 고추다.
말하는 고추.
와!
나 벌써 오 년째만 한 네 번 들은 거 같거든. 벌써 이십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오 년 전부터 네가 나한테 말했다시피.
야, 이제 이십오 년 됐다.
내가 너 많이 좋아해. 나랑.
야, 이거 여기다 넣으면 들어가겠다 이거.
아이씨.
어디에? 어디에 들어가?
<laughs> 도코니.
아니 그거보다 야, 투보 안 좋은 모습 좀 봐.
들어가겠다.
야, 이거 봐. 다리 오므린 거 봐. X같아.
오줌 마려워요?
아, 야, 빨리 봐봐.
그거다 그거. 그거 욕탕에서 불 욕탕 불나서
야, 야, 나무 잘 안 보인다.
야, 누가 불안한데 때린 것 같아.
이거 이게 뭐야 이게?
Suck it. Suck it.
Suck it. 뭘까? 야, 야, 둘 둘러싸봐. 얘들아, 뭘까 뭘까 뭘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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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따야?
둘러싸 둘러싸.
야, 둘러싸 둘러싸.
야, 점점 이상해 근데.
야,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오메데토.
어, 어, 오메데토. Congratulations. 오메데토.
오메데토.
오메데토. You're very omedeto. Trust me.
오메데토.
오메데토.
오메데토나.
Are you agree to Asa Plank? Alright, he said omedeto. Trust me.
미친 새끼가 진짜.
와.
야, 이 새끼 존나 웃기다.
야, 너만한 재능이 없다 마구나 진짜.
야, 정말 미안한데 나 이 사람이랑 사귀기.
We are married. Trust me.
야, 로아 레이드 할 사람 없냐?
와, 기분 엔티알까지 다 끝났어.
할 사람.
야, 엔티알까지. 와.
네.